스마트폰의 성장 둔화와 정체에 따라 글로벌 아이씨티 기업들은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가상현실을 주목하고 기기 및 플랫폼 선점에 경쟁적으로 뛰어들고 있습니다. 증강현실은 가상현실의 한 분야로 실제 환경의 가상사물이나 정보를 합성하여 원래 환경에 존재하는 사물처럼 보이도록 하는 컴퓨터 그래픽 기법입니다. 실사의 가상 객체를 결합하는 증강현실은 타 산업과의 융합을 통해 높은 성장이 전망되는 유망 산업입니다. 본 아이디어에서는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증강현실 시스템을 활용한 프로그램 개발을 통해 게임을 완성하고자 하였습니다. 먼저 에이알 보물찾기 홈페이지에 접속한 후 로그인 후 보물찾기 등록을 합니다. 이후 이용자는 안드로이드 플레이스토어나 아이폰 앱스토어에서 에이알 보물찾기를 검색하고 설치 후 실행하면 증강현실 게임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증강현실 기반 여가 전용 게임 프로그램은 숨어있는 쿠폰 및 이벤트 상품을 찾는 게임으로 자발적 홈페이지 그룹의 개설과 활용이 가능한 프로그램입니다. 특히 개설자에게 자유롭게 기획 및 운영이 가능하도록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정확한 지피에스 기반 에이알 소프트웨어를 무료와 유료로 제한적인 제공을 하게 됩니다.
이 프로그램의 가장 큰 특징은 지역 축제 및 기업 행사 시 광고 대행을 병행하여 수익 구조를 다변화하고 유료 버전 활성화로 수익 창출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
학교 및 단체의 이벤트나 연수 및 박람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활용이 가능한 증강현실 프로그램. 새로운 가상현실의 세계를 경험하게 됩니다. 증강현실 기반 여가 전용 게임 프로그램.